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업데이트 된 것 중에 캐시, 명찰, 반지 요쪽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내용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고 바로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 일단 치장 아이템들이 전면적으로 나온다고 해요. 나오는데 치장 아이템과 길드 기능이 나오는데 지금 신창은 이미 나왔습니다. 먼저 리뉴얼 된 거에 원활한 걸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그냥 공짜로 뿌립니다. 뭐 이 얘기인 것 같아요. 선택 가능한 명찰 반지 해서 쭉 나와 있는데 이게 봐도 뭐가 뭔 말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희 바름이가 요거를 좀 만들어 줬어요. 일단 만들어 준 걸로 어떤 걸 얻을 수 있는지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메렌 하시는 분들이나 신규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확인하고 공짜로 받아서 시작하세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 이게 기본이에요. 하얀 색깔 명찰 기본 말풍선 반지예요. 하얀 명찰, 파란 말풍선. 요게 하얀 명찰. 요거 개 근본이죠. 요렇게 많이, 이거 진짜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거 진짜 많이 썼던 것 같고, 이거를 나도 이거를 써봤던 것 같은데 이때 옛날에 얼마였냐 이거 형들? 이거 얼마였지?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사람들이 제일 많이 했던 건데 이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1,000원? 1,000원밖에 안 했나? 뭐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건 이제 파란 색깔 명찰 반지입니다. 파란 색깔 명찰. 요거 그리고 요거는 파란색 명찰 반지 2. 뭐야 이건? 전설의 옐로우 황금 반지라는 것도 있었어? 아니 원래 옛날에 이런 게 있었나? <laughs> 나 왜 기억이 안 나지? 전설의 옐로우 황금 반지 이름만 보면은 뭔가 <laughs> 개 초딩들 다 골랐을 것 같이 생겼네. 별 명찰 반지. 요것도 사람들 많이 했죠. 이거 뭔가 플로리나 미취랑 좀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 제 기억상. 그리고 요거는 핑크 리본 명찰 반지입니다. 핑크 리본 명찰 반지. 이것도 이쁘네요. 하트 말풍선. 씨. 뭔가 이거 헤네시스 16세 여 일진 누나가 캐시 필 하고 약간 이렇게 채팅 칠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이거 헤네시스에서 본 것 같네, 이거 몽타주가. 아, 이것도 많이 썼죠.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났었나? 요거. 그리고 핑크 레이디 말풍선. <laughs> 이거 좀 과하지 않아? 이건 좀 과한데? 이건 좀 과한 것 같은데? 핑크 레이디 말풍선 2. 이것도 좀 약간 너무 좀 과하다. 이건 해골. 오, 해골도 괜찮지 않아요? 아닌가? 아, 너무 너무 초딩 같나? 나는 뭐 해야 되냐? 좀 이쁜 거 하고 싶은데. 나비 명찰. 나비 명찰 예쁘다. 나비 명찰, 나비 명찰로 할까? 나비 명찰이랑 내 기억에는 이거랑 요 나비 명찰이랑 요거 맨 위 기본 첫 번째 거 요거 두 개 인기 많았던 것 같은데. 대머리인데 그냥 해골로 하라고? 대머리니까? 아, 나비 예쁜데. 전광판, 와! 이거 자유시장 가면 장사꾼 새끼들 이거 그냥 무조건 써요. 이게 눈에 제일 잘 띄니까 <laughs> 전광판으로 그 1번, 2번 숫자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존나 매크로 돌리는 애들 다 이것만 썼단 말이야. 이거 공짜로 주나봐. 이거 공짜로 주나봐요. 총 이렇게 있고 새로 하시는 분들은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도 좀 받아봐야겠다. 일단 먼저 받아볼게요. 여기서 운영자한테 말 걸라고 했죠? 운영자 명찰 말풍선 주세요. 아이템을 한 개씩만 선택할 수 있어요. 아이템 선택하기. 잠깐만. 아까 뭐 고르려고 했더라? 나 아까 뭐 고르려 했지? 아, 씨, 고민되네. 해골? 아, 이게 대머리라서 해골을 해야 된다고? 아, 이거 씨 너무 초딩 같은데? 이게 맞나? 핑크 리본 레이디 하자고? 아유, 게임? 핑크 리본 명찰. 이거? <laughs> 야, 아니 뭔 초등학생 3학년임? 뭐 이런 거라고 다녀. 뭐 리본을 하고 다녀. 너 책가방에다가 메고 다녀라 이거. 어? 뭔 소리야 새끼야. 아, 그러면은 이러고 이거 뭐 고민할 거 있나? 그냥 사다리 타면 되는 거 아니야? 잘 모르겠으면은 사다리. 아니 뭐 이거 뭐 그렇게 오래 쓰는 것도 아닌데요. 사다리 살게요. 이런 거는 그냥 무조건 사다리지. 하얀 명찰부터 다 넣어보겠습니다. 자, 갈게요. 5번 고르겠습니다. 슛! 들어가자! 존나 이쁜 거 나오겠지? 아, 주작이잖아! 지랄하지마! 어떡해! 10분의 1인데 이게 나와! <laughs> 씨발. 와, 누가 보면 네이버랑 협업해서 주작하는 줄 알겠네. 씨발, 말이 되나. 와, 그냥 개쩌네? <laughs> 자, 다음. 아, 진짜 존나 어이없네. 그 지리고. 자, 다시. <laughs> 이건 몇 종류야? 지퍼 발린 거 축하한다, 레고야. <laughs> 감사합니다. 그냥 세트로 하라고? 아까 나 이름 뭐였냐? 나 핑크 레이디였냐? 핑크 리본이었냐? 나 뭐 받았어, 형들? 핑크 말풍선, 핑크 하트 말풍선. 왜 이렇게 씨발 핑크가 많아? 핑크 레이디. <laughs> 핑크 레이디 이건데? <laughs> 씨발 골 때리네. 오케이. <laughs> 핑크 레이디로 가자. 아, 레이디 좋다야. 핑크 레이디. 자, 핑크. 껴볼게요. 자, 핑크 리본이랑 핑크 레이디. 자, 핑크 리본 명찰 반지.
진짜 개병신 같네. 아니 씨발. 아니 이게 나와? 와 씨. 존나 이쁘네. 이거 껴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좋아요. 훌륭해. <laughs> 훌륭해, 훌륭해. 나가서 사람들한테 말 걸어봐야겠다. <laughs> 아, 마음에 드는데요? 진짜 마음에 듦. 안녕하세요. 저 어때요? <laughs> 저 어때요? 아, 누나 어디 가요?
게임 존나 화사해진 것 같은 레고야 개축.
<laughs> 아니, 누나 어디 가? 왜 도망가? 우리 같이 퀘스트해요. 이벤트 나. <laughs>
핑크 비니에 핑크 말풍선 핑크 명찰 혹시.
<laughs> 자, 여러분도 원하는 거 이거 공짜로 준다고 하니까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메렌 접속해서 이거 하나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마음에 들죠? 예, 저도 이런 거 마음에 듭니다. 이상 로헨 없나요? 지지값보다 싸게 팔게요. 필요 없으면 반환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이상 로헨 2350 해볼까? 두손검 10퍼가 없긴 한데 두손검 10퍼 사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140에 보내주시면 사겠습니다. 3장 정도 보내주시는 거 살게요. 두손검 보내주실 분 있으면 보내주세요. 일단은 가지고 있자. 뭐 누군가 보내주면은 그때 지르자고. 지금 쓰던 게 몇이죠? 102? 붓! 붓! 어! 오! 잠깐만. 102보다만 높으면 일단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린일 팔면 되잖아. 두 장 중에 한 장 붙으면 되는, 해결되는 거 아님? 슛! 슛! 오! 예? 오! 아니 원래 쓰던 거보다 좋아졌잖아. 60% 두 장 붙여서 일단 임시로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한 번밖에 시행이 지금 없어가지고. 102.
112 로헨 축하한다.
저 양반이랑 게임을 하면은 60% 저 사람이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저희가 방송 안 할 때 디코를 매일 하는데 게임하고 있으면 뭐라 그러냐면 10 공격력을 5 올려주는 주문서랑 2 올려주는 주문서가 있는데 2 올려주는 거 바르는 새끼들은 병신이냐고 저한테 자꾸 그래요. 그래가지고 <laughs> 매일 긁혀갖고 결국 10% 박았다 다 터지는데 <laughs> 잠깐만요. 내가 저게 60% 발라서 붙이면 106이야? 106이면 얼마야? 106 1억 3,500? 뭐야? 나 방금 전에 그러면 2,000 써서 이만큼 번 거야? 아, 이거 붙어야 되는구나, 근데. 하지만 107이 된다면 어떨까? 2억 5천, 2억 9천 10% 3작. 어? 나쁘지 않은데? 60% 발라보고 실패했을 때 10% 가자고요? 하, 틀린 말은 아닌데 막 그렇게 부담이 되는 템은 아니니까 오늘 10% 밀어볼게요. 아, 한 장만 붙어라.
106도 좋은 거야. 이응이응.
아니 뭐 개이냐고 하루 종일 그러다가 이제 와서? 김연아 트리플 슛! 붓! 아 진짜 저 사람 때문에 맨날 돈이 사라져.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나도 106이면 충분히 만족하는 거였는데, 아니 이거 아까 쓰던 것보다 안 좋잖아. 하나도 업글 못했네. 아 진짜. 나 뇌전 먹었다고? 뭐야! 이거 언제 먹음? <laughs> 아니 뭐이 전. 아니 뭐야, 그냥 나 멍 때리면서 아 155렙을 밀려면 좀 얼마나 걸릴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 뭐야, 우유 개꿀이네.